안녕하세요. 도란도란북스의 잔쌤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는 알파벳 글자 A에 대한 긴 모음의 소리들을 같이 배웠어요. 이번 사 교시에서는 알파벳 글자 I에 대한 소리를 같이 배우게 될 텐데요. 이번 사 교시의 첫 번째 수업으로는 Split-Vowel Pair Introduction, 나뉘어진 한 쌍의 모음의 글자에 대한 소리를 같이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럼 같이 우리 알파벳 음원을 듣고 시작을 해 볼까요?
A, A, O, B, K, S, D, E, E, A, F, G, J, H, E, I, E, J, K, L, M, N, R, O, U, P, Q, K, R, S, S, Z, T, O, U, U, V, U, X, E, E, I, E, Z, S, Sh, F, V, T, N, O, O, R, W.
네, 알파벳 음원 잘 듣고 오셨죠? 알파벳 음소의 소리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우리가 글자를 읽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그럼 우리 같이 사 교시의 첫 번째 교시 flashcard 영상을 같이 보고 우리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도란도란 파닉스 Book two, page one hundred eight to one hundred nine, Split-Vowel Pair Introduction, 나뉘어진 한 쌍의 모음 글자 소개 instruction을 같이 읽어볼게요.
학생에게 설명해 주세요. 간혹 두 개의 모음이 걸어갈 때 모음 사이에 자음이 비집고 들어갈 때가 있어요. 아마도 같이 놀고 싶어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두 개의 모음이 계속 걸어간다면 앞에 있는 모음이 말을 하고 첫 번째 모음은 자신의 이름으로 소리를 내고 두 번째 모음은 조용히 있어야 해요. 각각의 글자에 손가락을 올려놓고 학생이 스스로 읽을 수 있도록 연습시켜 주세요. 그럼 같이 I에 대한 글자의 소리를 같이 연습해 볼까요? 선생님은 첫 번째 단어를 보고 하나씩 발음을 정확하게 하여 각각의 소리를 따로 읽어보아요. 학생은 그림을 보고 글의 소리를 붙여 읽어보고 각 단어에 맞는 단어를 찾아 읽어보아요. 선생님은 앞장의 그림 A부터 J까지 보고 각 단어의 소리를 따로 읽어주세요. 학생은 첫 번째 열부터 글자를 읽고 글을 읽을 때 최대한 글의 음절이 부드럽게 이어서 읽어지도록 연습하세요. 두 번째 열에서는 학생이 위에서 아래로 글을 읽고 첫 번째 열에서와 같이 소리를 최대한 비슷하게 읽어보아요. 그럼 그림에 같이 손가락을 올려놓고 I, I, I에 대한 소리를 같이 배우는 거네요. 음절로 읽고 이어서 음소, 음운, 음성인식 능력으로 모든 소리값들을 같이 배워볼까요? 음절을 배울 때 우리 먼저 소리 내지 않고 그 다음에 박수 치면서 음절의 소리를 같이 배우게 되는데요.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럼 음절로 박수 치면서 읽어볼게요. 음, I, 음, O, I, 음, F, I, V, F, I, R, D, I, M, T, I, M, B, I, K, R, I, D, S, I, D, S, M, I, O. 네, 그럼 같이 음소, 음운, 음성인식 능력으로 글자의 모든 소리값들을 같이 연습해 볼게요. 음, I, 음, O, I, 음, F, I, V, F, I, R, D, I, M, T, I, M, B, I, K, R, I, D, S, I, D, S, I, O. 아래에서 위로 읽어볼까요? S, I, O, S, I, D, R, I, D, B, I, K, T, I, M, D, I, M, F, I, R, F, I, V, O, I, N, N, I, N. 그럼 같이 음운으로 읽어볼게요. Nine, line, five, fire, dime, time, bike, ride, slide, smile. 아래에서 위로 읽어볼까요? Smile, slide, ride, bike, time, dime, fire, five, line, nine. 그럼 같이 음성 인식 능력으로 같이 읽어볼게요. N, I, M, nine. L, I, N, line. F, I, V, five. F, I, R, fire. D, I, M, dime. T, I, M, time. B, I, K, bike. R, I, D, ride. S, I, D, slide. S, I, L, smile. 아래에서 위로 읽어볼게요. S, I, L, smile. S, I, D, slide. R, I, D, ride. B, I, K, Bike, T, I, M, time, D, I, M, dime, F, I, R, fire, F, I, V, five, L, I, N, line, N, I, N, nine. 우리 여기 글자를 읽어볼 때 알파벳 E에 X 표시가 있죠? 나뉘어진 한 쌍의 모음에서는 뒤에 오는 모음의 소리는 소리를 내지 않는다. 그래서 글자 위에 모두 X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같이 단어의 뜻과 의미를 같이 볼게요. Nine. Nine은 숫자 아홉이네요. 어디 있을까요? 답은 G가 되겠네요. Line, 선, 줄, 줄을 긋다. 답은 B가 되겠네요. Five, 숫자 다섯이네요. 어디 있을까요? 맨 아래에 있네요. 답은 H가 되겠네요. Fire, 불. 어우, 뜨거운 불 어디 있어요? 네, 바로 밑에 있죠. 답은 J가 되겠네요. Dime, dime은 미국 및 캐나다에서 십 센트짜리 동전이라고 하네요. 그럼 dime은 어디 있을까요? 네, 답은 F가 되겠네요. Time, 시계, 시계는 어디 있어요? 저 위에 있죠? 네, 답은 바로 A가 되겠네요. Bike, bike는 자전거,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해요? 저도 예전에는 자전거를 정말 좋아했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답은 I가 되겠네요. Ride, 말을 타고 가다. 오, 늠름하게 말을 타고 가네요. 카우보이라고 했죠? 카우보이가 열심히 말을 타고 있는데 답은 C가 되겠네요. Slide, 미끄럼틀, 미끄러지다. 우리 미끄럼틀 타는 거 좋아하나요? 우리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는데 답은 E가 되겠네요. Smile, 웃다, 미소 짓다. 어우, 저기 입이 찢어질도록 웃고 있네요. 답은 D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사과의 첫 번째 교시 I와 underscore E가 있을 때에는 I의 소리는 나고 뒤에 있는 E의 소리는 내지 않는다 라는 것을 같이 학습했네요. 이렇게 글자의 소리들을 하나하나씩 연습을 해야 처음에는 시간이 걸리고 어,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이렇게까지 공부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갖지만 글자의 수에 따라 점점 읽는 게 어려워지게 돼요. 그래서 눈으로 거의 읽잖아요. 이렇게 눈만 이렇게 크게 뜨면서 <gasps> 읽으려고 막 노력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올바른 한글의 소리값으로 우리 같이 모든 영어의 소리값을 같이 공부하면은 학습함에 도움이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학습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Have a nice day and God bless you all. Bye bye. 감사합니다.